차렷! 2020년 승리하는 희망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례! 대단합니다. 그죠? 요즘 제가 느낌이, 야, 이 내각제 탄핵 세력들이 또 선거 얼마 안 남아서 모이는구나. MB계들, 소위 말해서 나라를 이렇게 망친 장본인들이 보수 통합이라는 이름으로 혹은 미국 가 있던 안철수도 불러들이고 새로운 보수라고 유승민이 들고 나오고 또 이상한 단체들이 뭐 김종인 장관부터 시작해서 뭐 새로운 세력이 나와야 된다, 이런 뚱딴지 같은 얘기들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모두 다가 뭐냐, 탄핵 세력들이더라고요. 그런데 핵심이 뭐냐, 황교안을 내치겠다는 거예요. 자유한국당에서. 별로 뭐 우리 공화당하고 자유한국당 친하지도 않은데, 그런데 요즘 고민거리가, 야, 이거 사탄파들이 황교안을 내치면은 그 다음 황교안 자리에 누가 들어가느냐, 김무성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참 나라 꼬라지 잘 돌아간다, 그죠? 제가 어제 밤늦게까지 MBN에 판도라 녹화를 했어요. 월요일 날 9시 반에 판도라 보십시오. 2시간 동안 지금의 모든 상황들을 얘기를 하고 우리 공화당이 총선에서 반드시 교섭단체 만들어서 들어간다 라는 얘기도 있으니까 옆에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가지고 다 방송을 보십시오. 아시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도 이제 막 부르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네 번의 겨울 동안 정말 얼마나 많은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죄 없는 대통령이 죄가 있는 양 그렇게 방송에서 업무 조작해서 보낼 때도 우리는 태극기를 놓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박근혜 대통령이 쓰러지면은 대한민국이 쓰러진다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배신한 세력들은 바로 대한민국을 배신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배신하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부정하는 세력들이라고 우리는 네 번 겨울 동안 그렇게 얘기를 하고 투쟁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의 이 투쟁이 국민들이 아시게 된 거예요. 지금 좌파들은 4+1 체제를 만들어서 입법부를 완전히 무력화시켜버렸어요. 자유한국당이 제1당 되면 뭐합니까? 제1당 돼도 더불어민주당하고 정의당하고 그 다음에 호남신당, 또 이상한 짓거리 하는 뭐 바르지 않은 바른당, 정의롭지 않은 정의당, 평화롭지 않은 평화당, 민주적이지 않은 민주당, 이들이 또 모여가지고 쳐냅니다. 우리 공화당이 어떤 존재냐? 왼쪽에 정의당이 교섭단체 나가면은 오른쪽에는 우리 공화당이 그들과 싸울 수 있도록 우리도 교섭단체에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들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불의하고 불법하다고 날치기라고 패스트트랙, 필리버스터 이거 전부 다 두 개의 악법이 날치기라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제1야당을 배제하고 했는 꼼수라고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그렇게 싸웠는데, 불의하고 싸울 때는 정의로워야 되고 꼼수할 때 꼼수하고 싸울 때는 정정당당해야 됩니다. 그 불의하고 싸우는데 비례한국당 같은 그러한 꼼수를 쓰면은 우파 국민들조차도 다 돌아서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아셔야 돼요. 다음 총선에 분명히 국민들은 왼쪽에 정의당이 교섭단체로 들어가면은 오른쪽에는 우리 공화당을 반드시 교섭단체로 만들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공수처법 통과되는 날 우리 안기란 동지께서 분신을 하셨어요. 오늘 아침에 제1부총장이 저를 대신해서 가족들을 뵀는데 안기란 동지께서 정신이 돌아오시고 회복 단계에 있다. 그래서 일반 병원으로 옮긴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지들의 절절한 애국심과 애당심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구출을 해야 된다는 사랑, 이것이 바로 안기란 동지를 통해서 전달된 겁니다. 안기란 동지를 위해서 여러분 진추모에서 모금활동 많이 하고 계신데 다들 안기란 동지의 치료비를 위해서 다들 함께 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안기란 동지께서 빨리 회복하셔서 우리와 같이 투쟁의 대열에 함께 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그렇게 쉬운 나라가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토착발갱이들이 잠시 국민을 속이고 권력을 쥐었다고 생각하지만은 국민들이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정신에 입각하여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여 저 토착발갱이 세력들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자! 누구도 하지 못했던 길을 우리는 네 번의 겨울 동안 왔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민초들이 자생적으로 생긴 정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민초들에 의해서 생겨났고 민초들에 의해서 자립하고 이번 총선을 통해서 자강을 하면서 국회의 교섭단체로 들어가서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의 진실을 반드시 밝힙시다. 그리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의 체제 역사 싸움에서 체제를 지키고 위대한 역사를 지키는 그러한 위대한 한 해가 되기를 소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만이 그 길을 할 수 있고 우리 공화당만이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회는 숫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선거 100일 남았는데 국민의 바람이 붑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억울함, 대한민국이 저렇게 무너지는데도 투쟁 한번 하지 않고 비굴하고 용기 없고 투쟁력 없는 자유한국당 보수 우파 정당에 대한 심판, 국정을 농단하고 대한민국을 참사공화국으로 만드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국정농단을 심판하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거짓 불법 탄핵의 진실을 투쟁하자! 진실과 정의가 반드시 이긴다는 생각을 하고 태극기를 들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하자!
2020년 첫 번째 165차 집회입니다. 당당하게 우리의 모습을 국민들께 전달합시다. 당당하게 태극기 애국 동지들께 우리의 공화당의 위엄을 전달합시다. 그리고 당당하게 2020년 함께 승리하자. 다들 일어나십시오.